안녕하세요. 예사로운 아이티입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을 맞이하기 전에 CPU 업계에서 지금 혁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컴퓨터를 몰라도 CPU 하면 인텔, 인텔이 독점을 하다시피 시장을 차지해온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곧 칠월 칠일부터는 이제 이야기가 달라질 예정입니다. 이제 라이젠 삼 세대 씨피유가 칠월 칠일 공식적으로 시장에 발표되는 날입니다. 인텔처럼 씨피유를 만드는 AMD가 사골처럼 지속되는 십사 나노 공정 감옥에서 탈출하여 드디어 혁신적인 칠 나노 공정의 정밀도를 가진 씨피유를 인텔보다 세상에 먼저 내놓을 예정인데요. 일단 공식적으로 제품이 나오기 전에 이 제품을 두고 가격과 성능에 대한 소문과 그 차이를 알기 위해 현재 알려진 라이젠 삼 세대 성능과 발열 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AMD 라이젠 삼 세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MD 측에서는 이번에 나오는 라이젠 삼천, 즉 삼 세대에 대해 단순히 싸기만 한 게 아니라 더 좋다라고 합니다. AMD 관계자 트래비스 커시는 이제 인텔 씨피유를 사야 할 이유가 더 이상 없다고 합니다. 예, 여기 그 내용이 있고, 요렇게 이제 그 AMD 쪽에서 얘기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요 발열 사진을 한번, 한번 잠깐 볼까요? 이 아래 에이엠디에서 제공하는 적외선 촬영된 발열 사진입니다. 일단 인텔 구 세대 구천칠백 케이의 발열은 라이젠 세븐 삼천칠백보다 높게 나오고 있고, 화면에서 봐도 더 이렇게 좀 시뻘겋게 돼 있죠. 예, 그렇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예, 여기 그게 이제 그 관련 내용이고요. 이거 한번 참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유저의 입장에서는 무엇보다 성능과 발열 그리고 가격에 관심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어쨌든 지금 보여주는 자료에 의하면 성능과 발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 모두 해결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에이엠디에서 제시하는 성능 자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성능 자료를 보시면 일단 인텔 코어 아이 나인 구천구백 케이, 사실상 일반적인 컴퓨터 프로세서에서 뭐 우리가 사용하는 데스크탑 최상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성능이 이제는 라이젠 나인 삼천구백 엑스에게 뒤떨어지는 걸로 보입니다. 뭐 일단 여기 보시면 다빈치 리졸브라고 동영상 제작 소프트웨어인데요. 여기에선 삼십오 퍼센트 오히려 라이젠 삼천구백, 나인 삼천구백이 앞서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도브 프리미어, 이게 동영상 제작기죠. 삼십이 퍼센트나 앞서고, 그 다음에 시네벤치 알 이십에서는 그 벤치마크를 해보니까 플러스 사십칠 퍼센트의 성능 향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드브레이커, 이거는 동영상 변환기인데 여기서는 십사 퍼센트의 성능 향상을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레임 엠피쓰리 인코더는 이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포브레이라고 해서 이거는 삼 차원 트레이싱 엔진입니다. 여기에서는 이십사 퍼센트 성능이 오히려 더 라이젠 나인 삼천구백 엑스가 앞서는 걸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게임의 경우는 어떨까요? 인텔이 자랑해오던 게임도 이제는 뭐 엎치락 뒤치락 하는 수준으로 보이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이게 근데 이 성능 측정이 AMD의 그 라이젠 성능을 향상시키는 최근 천구백삼 업데이트를 적용한 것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뭐 콜 오브 듀티서부터 지티에이 파이브, 뭐 여기 보시면 지티에이 파이브, 콜 오브 듀, 콜 오브 듀티, 데빌 메이 크라이, 그리고 시빌라이제이션, 오버워치, 뭐 그리고 뭐, 뭐 라켓 리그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등소이하게 보입니다. 뭐 사실상 거의 차이가 없다고 봐야죠. 이 정도면. 어떤 거는 앞서고 어떤 거는 떨어지고 똑같고 뭐, 뭐 거의 차이가 없다라고 보입니다. 예, 그래서 더 이상 이제 게임도 크게 뭐 AMD에서 이슈가 될 게 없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스트림의 경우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요즘 컴퓨터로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 게임 라이브 방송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유튜브 때문에 스트리밍을 하시는 분들이 고성능 씨피유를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이제 게임 스트리밍은 AMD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게임과 동시에 라이브 스트리밍을 할 때는 AMD가 뭐 이제 새로운 선택 기준을 제시하게 됐는데요. 일사사공 큐에이치디에서 thread 여덟 개 인텔 아이 세븐 구천칠백하고 그 다음에 AMD 열여섯 개 thread를 제공하, 제공하는 라이젠을 보시면 톰 클랜시 더 디비전 투라는 게임을 요 그 큐에이치디에서 실행 시 인텔은 여-, 팔 thread 아이 세븐 구천칠백 케이 그리고 AMD는 십육 thread 라이젠 삼천칠백 엑스나 단순 게임 실행 시에서는 뭐 서로 대등 뭐 똑같죠. 뭐 차이가 나는 게 없습니다. 무난하게 뭐 구십 에프피에스를 찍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것을 오비에스라는 스트리밍 프로그램으로 방송 시에는 여기 보시면은 뭐 오비에스 천팔십 피 이거 풀에이치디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만 케이비피에스 그리고 constant bit rate 꾸준하게 이제 비트를 전송하는 걸로 slow quality preset이라는 그 설정 값으로 그 라이브 스트리밍을 방송할 때는 약 삼십 배까지 뭐 이거 너무 많이 차이가 나죠. 이게 가능한 이유가 라이젠의 두 배 많은 thread가 동시에 비디오 압축을 수행하기 때문이라는데 이 데이터는 너무 차이가 커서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건 칠월 칠일 공식 발표될 라이젠 쓰리 그 삼 세대를 구매 후 실제 사용자들이 스트리밍을 해보고 나서 판단해야 될 듯 싶습니다. 예, 관련 내용은 여기 보시면은 요 내용이 있거든요. 요 기사를 한번 잠깐만 그 봐, 보시면은 예, 요 차이를 설명해 놓은 겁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라이젠에게 또 반가운 성능 향상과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지원이 있습니다.
윈도우 텐 이천십구 년 오월 천구백삼이라고 알려진 업데이트, 윈도우 업데이트에서 라이젠 삼 세대 삼천 프로세서 시리즈에 대한 최적화를 포함한다는 소식입니다. 이렇게 되면 인텔은 사실상 스펙터, 멜트다운, 좀비로드의 삼 중 콤보, 그 보안 결함 업데이트로 성능 하락 다운그레이드를 맞아버리는데, 그것과는 반대로 라이젠 삼 세대는 오히려 성능을 최적화해주는 천구백삼 업데이트가 나왔습니다. 한번 관련 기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새로운 방식의 스케줄러는 성능을 향상시켜준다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더욱 빠른 clock 선택과 점유로 latency를 무려 삼십 밀리세컨드에서 일에서 이 밀리세컨드로 줄여줍니다. 한마디로 latency가 획기적으로 줄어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한번 데이터를 여기 한번 보시죠. 이게 바로 그 새로운 스케줄 방식, 이런 식으로 하겠다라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런 거를 갖다가 해주질 못했는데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렇게 스케줄러가 개량돼서 이런 식으로 그 수행이 된다는데, 이건 뭐 그림을 잘 모르신다 하더라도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 요 CCX에 이제 코어가 많이 들어가 있다 생각해 보시죠. 여기 뭐 네 개 들었고 여기 네 개 들었고 여기 네 개 들었다 쳤을 때 여기도 네 개가 있다고 쳤을 때 thread를 이쪽에다가 이제 이렇게 계속 그 하-, 이렇게 채워 나간다는 뜻입니다. 즉 만약에 여기다 채우지 않고 하나는 여기 있고 하나는 여기 있고 하나는 여기 있고 하나는 여기 있다라고 하면 어, 이제 어떤 프로그램이 이제 있는데 그걸 실행하다 보니까 thread가 한 네 개를 실행해야 되는데 그거를 여기다 모아놨으면 이거를 이렇게 바꿔가면서 이렇게 그 찾을 필요가 없고 그냥 바로 여기서 계속 실행하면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그전에는 이렇게 막 뭐 이렇게 모아놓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분산 처리가 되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게 이렇게 잘 관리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계속 실행을 하게 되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여기 이 스위칭 전환을 하는데 뭐 씨피유와 여기 그 단지 내를 이렇게 전환하는 그 latency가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여기 한번 AMD 그 업데이트, 그 흔히 말해서 윈도우즈에서 나온 그 업데이트를 적용해 안 했을 때하고 했을 때 그, 그 줄어드는 폭을 보십시오. 예, 굉장히 큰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이 업데이트로 인해서 AMD의 CPU 성능이, 예, 특히 앞으로 나올 라이젠 삼천의 성능이 더욱 향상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에스에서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AMD에서 이제 말하기를 이러한 변경 사항이 게임과 앱에서 더욱 좋은 성능으로 이어진다라고 합니다. 보시면 라켓 리그에서 천팔십 피 그 풀에이치디에서 이제 라켓 리그라는 게임을 수행했을 때는 플러스 십오 퍼센트 성능 향상, 그 다음에 피씨마크 텐 앱 launch에서는, 앱 실행에서는 플러스 육 퍼센트의 향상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여기서 중요하게 볼 것은 마이크로소프트가 드디어 AMD를 그 적극 지원해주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곧 앞으로 나올 마이크로소프트 제품에서도 라이젠이 탑재된 기기를 볼 수 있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할 수 있고 최적화가 잘 이루어질 것이라고 기대해도 된다는 뜻이겠습니다. 제가 씨피유를 산다면은 어느 씨피유를 사고 그 이유를 대라고 한다면 첫 번째로 보안 때문에 인텔처럼 보안 결함으로 실제 성능보다 하락이 없기 때문에 라이젠을 구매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AMD는 애플에서 성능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는 문제가 발견되지 않아서 최악의 경우 인텔처럼 hyper threading 기능을 끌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그 hyper threading 기능을 그대로 사용하는 거죠. 인텔의 경우에는 Spectre, Meltdown, ZombieLoad 보안 버그를 해결하기 위해 업데이트를 하면 성능이 떨어지는 데다가 보안을 더 강화하기 위해 hyper thread 기능을 끄게 되면 더 큰 성능 하락이 있는데 보안 불안과 함께 성능도 더 떨어지는 인텔 씨피유를 이제는 살 이유가 없게 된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뽑으라면 성능입니다. 제 입장에서는 아까 그 저 보여준 성능 지표로, 성능 지표로 다시 찾아가 보면은 게임 말고 예, 어플리케이션에서 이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음, 뭐 일단 인텔 코어 아이 나인 구천구백 케이보다 라이젠 나인 구천삼백 엑스가 평균 제가 볼 때 한 여기서 보면 이십 퍼센트 이상은 앞서는 걸로 보이는데, 굳이 인텔 씨피유를 공정기술도 십사 나노로 더 처지고 발열이 많아 이슈가 있는 그 씨피유를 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더구나 이번 윈도우 텐 천구백삼 업데이트로 라이젠 성능이 더 향상하게 되면 실제 인텔과의 성능 격차는 더 크게 벌어질 거라고 일단 예상해 봅니다. 세 번째 이유는 가격입니다. 가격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보기엔 더 괜찮아 보이거든요. 훨씬 저렴합니다. thread도 더 많이 제공되고, 그래서 요런 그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들자고 하면 소비 전력과 발열 부분입니다. 소비 전력과 발열은 무시할 수가 없는데 가격이 비슷하거나 같다 하더라도 설령 칠 나노 미세 공정으로 소비 전력이 훨씬 줄어들어 전기세뿐만이 아니라 줄어든 소비 전력이 성능을 올리거나 성능을 올리지 않으면 발열이 적게 되니까 훨씬 조용한 컴퓨팅 환경을 즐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저한테도 굉장히 매-, 매력적인 포인트거든요. 요약을 한다면은 AMD의 이제 그 라이젠 삼 세대 구매 포인트는 단순 가격이 싸서가 아니라 이제는 전반적으로 인텔보다 낫다는 결론이라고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자, 이제 마무리를 해보면 여기에 보이는 것은 AMD에서 제시하고 있는 자료 기준이고 아직까지 뭐 시장에 공식적으로 출시된 게 아니니까요. 그래서 일단 새로 발표된 씨피유의 기준선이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뭐 아주 절대 백 퍼센트 신뢰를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나왔을 때 저희가 그때 이제 진짜 벤치마킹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